예, 작전 리포트 열어보겠습니다. 허반석 어드바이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바로 리포트 나와 있는데요.
네.
AS 이거 안 해볼 수 없습니다.
네.
영원무역 한번 볼까요?
네. 영원무역 오늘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 룰루레몬의 3분기 실적이 좋았습니다. 주당 순이익도 예상치를 상회했는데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시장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악재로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레깅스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 너무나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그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한 것이 차익 매물로 좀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하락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영원무역을 소개드릴 때에 하나의 강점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노스페이스나 룰루레몬이나 스캇이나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는데 그 고객사의 어느 한 곳에 비중이 치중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이 영원무역의 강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와 반대로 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분기보다 다음 분기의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영원무역을 대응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가격보다 지금 소폭 낮아져 있습니다. 500원에서 600원 정도 낮아져 있는데 그 구간에서는 오히려 추가 매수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작전 리포트를 꾸준하게 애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실 겁니다. 꾸준하게 작전 리포트를 보고 그 기업들 가운데 매수 추천 단가보다 지금 가격이 내려와 있다라고 하면 그 방송을 다시 보기 하셔가지고 고개가 여전히 끄덕여지신다라고 하시면 오히려 더욱더 적극적으로 관심 가져볼 만한 프로그램 중 하나가 작전 리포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원무역 AS 짧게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자랑을 잘 하시네요. <laughs> 예, 사실은 많은 기업들로 좋은 투자의 아이디어 주셨는데 영원무역이 오늘 크게 조정을 받고 있어서 걱정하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투자 의견 다시 한번 점검 받아봤고요. 여전히 매수 가능 구간이라는 점 기억해 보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이제 들어갈까요? 오늘은 예, 요게 간편식인가요?
도시락 정도 될 것 같아요.
도시락, 예, 본업이 이끄는 실적 성장 플러스 지주사 전환 계획까지 키워드가 딱 두 가지가 눈에 띕니다. 급식, 현대.
네.
예, 한 종목밖에 없어요.
네.
현대그린푸드 열어보겠습니다. 어떤 포인트인가요?
너무 문제가 쉬웠던 것 같습니다. 단체 급식이 본업입니다. 본업이 이끄는 실적 성장은 급식에서 본업을 이제 잘 이끌어가고 있고, 지주사 전환 계획은 현대 그린푸드가 지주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나 다름이 없죠. 현대백화점, 현대홈쇼핑, 현대이지벨 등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주사 전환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지주사 전환 이후에 주주 친화 정책이나 주주가치 제고 또는 공개 매수를 통한 지분 확보나 지분 교환 같은 것들이 일어났을 때 현대그린푸드 인적 분할 이전에 관심 가져볼 만한 위치가 되지 않았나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출액 비중이 나와 있는데요.
네.
가구가 있어요?
현대리바트. 네, 매출액 비중입니다.
오, 그린푸드에 있어요?
그래서 지주사 같은 느낌이라서 오히려 좀 매출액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일부 기타 유통이 나와 있고요. 푸드 서비스 같은 경우가 이제 급식, 그리고 식재라고 하면 식자재 유통, 그리고 가구, 현대 리바트 될 거고요.
예.
그 외에 뭐 중장비, 법인 영업 등등이 나와 있는데 매출액 비중은 푸드 서비스 급식이 20%, 식자재가 14% 정도인데 영업이익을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을 본다면 식자재 유통이 40%, 그리고 영업이익이 급식에서 19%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 아, 절반 이상이네요. 예.
58%가 식자재 유통과 급식 동반해서 들어가는 곳이 있고 따로따로 들어가는 곳이 있겠죠. 그런데 그곳이 영업이익의 58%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본업의 탄탄한 캐시카우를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단체 급식, 식자재 유통, 신규 수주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오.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급식 식수 인원이 60만 명입니다.
네.
60만 대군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만 하루에 식수 인원이 60만 명.
아, 학교는 당연히 있을 것 같고.
네. 판교의 네이버 테크원 타워, 그리고 뭐 GS 칼텍스 뭐 공장들에 들어가고 있고요.
아, 예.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해외에도 진출이 좀 빨라지고 있습니다. 일전에 한번 급식과 관련해서 CJ 프레시웨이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나라에서 대기업 일감 몰아주기가 좀 이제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삼성에서 삼성 주고 현대에서 현대 주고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지니까 해외로 진출을 하기 시작했는데 현대건설이 진출해 있는 뭐 이라크 뭐 정유공장 건설 현장이나 아니면 사우디아라비아의 건설 현장이나 현대 엔지니어링, 현대건설 이쪽에서 진출해 있는 곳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해외 수주가 조금 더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우디 하면 앞으로 대형 건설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에 먼저 진출해서 급식을 하고 있어?
네.
식자재 유통 채널들이 가동이 되고 있어? 이라크, 중동에서도 가동이 원활하게 되어 있고 멕시코에서는 2016년부터 이미 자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해외에서 이와 관련한 본업, 급식 관련된 쪽에서 실적이 잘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 가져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일종의 탄광 열리면 달려가는 사람들한테 곡괭이나 청바지 파는 전략 비슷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보겠습니다. 같이 따라 붙는 섹터입니다. 다음 볼까요? 예.
목표 주가.
자산 가치가 있고 보유 지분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주사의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전에 현대 H&S부터 모태 오고 있습니다.
예.
현대 리바트의 지분이 41%, 현대 에버다임 4%, 백화점 12%, 홈쇼핑 25%, 현대 이지웰 28%. 이와 관련해서 지분 가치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일종의 지주회사라고 보아도 무방한 모습이죠. 그래서 앞으로 지주사 전환 계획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인적 분할이 내년도 3월 언저리에 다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인적 분할 이후에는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자회사에 대한 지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아니면 기존 주주들에 대해서 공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얼마 정도의 기존 주주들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을까? 그런데 주가가 현저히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다면 오히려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영업가치는 본업, 급식이죠. 그리고 자산가치는 지주회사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쳤을 때 적어도 40% 할인을 적용을 해도 한 주당 가격은 9,000원 초반은 되어야 한다라는 계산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물산도 그렇고 두산도 그렇고 지주사 할인이 최대치로 나왔을 때 60%까지 잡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60%보다 낮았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매수할 만한 가치가 높다라고 판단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플러스 알파입니다. 예, 지주사. 보는 체크 포인트였고요. 실적이 나와 있네요.
분기별 이익을 본다면 YOY로 보았을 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모두 다 플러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건가라고 기억을 하실 수도 있는데 다음 분기로 간다 해도 24년, 23년도 1분기, 24년도 2분기 적어도 상반기까지는 플러스 추세가 유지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가격적으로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한다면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줄어들지 않고 영업이익률, 지배순이익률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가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진다.
예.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해외 매출이 해외 수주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내년 하반기에 대한 가이던스도 수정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차트 나와 있네요.
주봉 차트입니다. 여기는 2001년도.
예.
그러면 20년치 차트를 열어놓았을 때 현재 구간이 굉장히 저평가. 여기는 코로나 팬데믹, 여기는 현재 구간.
여기는 왜 이렇게 올랐어요, 이때는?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아, 예. 지금 이제 어느
역사를 봤을 때는 20년 바닥에 도달해 있다.
예.
이때 왜 갔는지는 찾아봐야 되겠죠. 네.
<laughs> 예. 기간이 보이면 좀 좋을 텐데.
네, 주봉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을 열어보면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우리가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는가, 가로선으로 저점들을 평가를 했습니다. 지지가 나오는 가격대가 있는데 그 가격대보다 오히려 낮아져 있다. 그러면 적어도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9,000원에 대한 자산가치 평가가 나왔기 때문에 9,000원까지는 그래도 한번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실적이 나올 때마다 우상향하는 추세를 보인다.
예.
근데 굉장히 저평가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본업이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인적 분할로 인해서 지주회사 전환이 되었을 때 공개 매수 그리고 지분 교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가격 전략으로는 6,900원 말씀을 드리는데 방송으로 오는 동안 또 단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기는 7,000원과 가장 가까웠을 때에는 꼬박꼬박 모아보시고 이미 굉장히 저점입니다. 올랐을 때 수급을 보면서 잠깐 같이 따라가도 나쁘지 않을 만한 위치니까요. 현대그린푸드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주사 할인을 최대치로 적용을 해도 지금이 주가 역사적인 저점 구간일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였습니다. 방송 중에 못다한 이야기는 바로 이어지는 공개 방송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을까요?
CPI, FOMC 이제 중요 이벤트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고 있는 CPI에 대한 전망 다시 한번 짚어보고요. 우리는 어쩌면 지난주 동시만기일이 우리 시장의 최대 변동성의 피크, 정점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지난 금요일에 드렸는데요. 이어지는 시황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